당뇨왕.
안녕하세요, 당뇨왕입니다. 저번에 이제 비지찌개를 한번 먹어봤다, 그죠? 근데 그때 이제 약간 밥하고 같이 먹었더니 생각보다는 조금 올라가는 약간 그런 게 있었어 가지고 이번에는 비지찌개만 한번 끓여가지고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지금 세일을 해가지고 요거 두 개를 사왔어요. 요거 두 개를 한 번에 같이 끓여줄 건데 이것만 끓일까 하다가 아무래도 밥 없이 먹으려면은 약간 좀 고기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판단이 서가지고 돼지고기를 같이 넣어가지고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성은 이제 예전에 먹었던 거에 딱 두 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야채 2개, 그리고 김치 2팩, 그리고 비지 페이스트 2개. 이러면은 뭐 4인분 정도 된다고 합니다. 뭐 여기서 어쨌든 먹을 때는 약간 무게를 달아서 먹을 수 있을 만큼만 그렇게 먹는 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. 같이 이제 넣어줄 고기는 돼지고기 목살로 준비를 했습니다. 덩어리로 산 거를 이렇게 한 입 사이즈로 잘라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비지찌개가 잘 끓었습니다. 그러면 약간 좀 식혀놨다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돼지 김치 비지찌개 먹기 전 혈당은 114가 나왔습니다. 오늘 이제 약은 아침을 먹고 먹었어요. 지금 먹은 지가 한 12시간, 13시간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번에는 이제 이 비지찌개를 밥하고 같이 먹어가지고 역시 이제 밥이 들어가니까 뭐 한 100g 정도 먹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김치 비지찌개에다가 고기를 썰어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돼지김치 비지찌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뭐 크게 올라가지 않을 거라고 일단 생각을 하긴 하는데 뭐 어쨌든 먹어봐야 알겠죠. 이걸 먹으면 이제 뭐 고기는 뭐 어느 정도 오르긴 올라도 한 10에서 20 정도 생각을 해보면은 나머지는 이제 비지가 올리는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. 어쨌든 지금 한 520g 정도가 지금 담겼거든요. 이렇게 그릇에다가 좀 약간 한 3분의 2 정도 담으니까 520g이 담겼는데 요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좀 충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담아봤습니다. 그럼 먹고 나가지고 30분 간격으로 식후 혈당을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돼지김치 비지찌개 먹고 나서 30분째 혈당은 128이 나왔습니다. 지금 한 14 정도 올랐다라고 보면 되겠는데요. 일단은 초반 혈당은 좋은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좋고, 뭐 지금 한 이 정도 올랐으면은 글쎄 1시간째 제가 봤을 때 한 피크가 나오지 않을까, 1시간이나 1시간 반 정도 피크가 나올 것 같은데 그것도 뭐 크게 오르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원래 이제 딱 처음에 초반에 먹었을 때 탄수화물이 이제 확 당겨주고 그 다음에 내려가니까 뭐 어쨌든 좀 더 봐야겠죠. 30분 후에 1시간을 좀 보겠습니다. 1시간째 혈당은 123이 나왔습니다. 오히려 30분보다 지금 내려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일단은 오차 범위 내긴 합니다. 뭐 한 5 정도 지금 내려간 것 같습니다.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. 너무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1시간 반째 약간 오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 정도면은 오히려 뭐 내려가거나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. 어쨌든 또 봐봐야지 알겠죠. 30분 후에 1시간 반 혈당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시간 반째 혈당은 127이 나왔습니다. 지금 아까보다는 조금 더 올랐는데 역시 오차범위 냅니다. 지금 뭐 30분, 1시간, 1시간 반 혈당이 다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. 한 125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글쎄 이렇게 되면은 아마 2시간째도 아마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 그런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을 보면 알 수 있겠죠. 30분 후에 마지막으로 2시간 혈당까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시간째 혈당은 125가 나왔습니다. 뭐 이렇게 되면은 사실 그냥 30분, 1시간, 1시간 반, 2시간 이 혈당들이 거의 다 똑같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비지랑 이제 돼지고기 김치 이렇게 해가지고 찌개를 끓여 먹은 거가 많이 올리진 않지만은 이제 한 15 정도, 10에서 한 15 정도 그 사이로 올려가지고 쭉 간다. 이렇게 된다 하고 보시면 되겠는데, 역시 그럼 예전에 먹었던 거는 밥을 같이 먹어가지고 올라갔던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네요. 비지찌개만 먹었을 때는 나쁘지 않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아무래도 밥을 안 먹어주면은 또 약간 부족하긴 하니까 뭐 그때도 100g 먹고 나서 비지찌개랑 같이 먹었을 때 그렇게 나쁘진 않았죠. 그래서 그 정도 먹는 거 정도는 나쁘지 않다. 반찬 같은 거랑. 왜냐면 요것만 끓여 먹으면 약간 좀 그래도 간이 좀 센 그런 느낌은 있어서, 물론 돼지고기를 넣어가지고 괜찮긴 했습니다만은 뭐 이것만 드시는 게 제일 안전할 수가 있겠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. 아무튼 이번 영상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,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